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사슴벌레와 꼬마장수말벌의 대결. 꼬마장수말벌 승산이 없어 보이는데요. 예상을 깨고 승자는 꼬마장수말벌입니다. 장수말벌을 향한 도전들은 계속되지만 장수말벌을 이길 자는 없어 보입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곤충들에게 가장 두려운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거미줄이죠. 장수말벌이 거미줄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태연히 거미줄에 걸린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거미가 장수말벌에게 밀립니다. 곤충들의 지옥 거미줄도 장수말벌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내 거미줄을 끊고 날아가 버립니다. 쌍살벌의 집. 집주인인 쌍살벌. 잔뜩 겁에 질린 얼굴입니다. 침입자가 애벌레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꼬마장수 말벌입니다. 그동안 갖은 정성으로 길러온 애벌레들. 단 한 마리의 장수말벌 앞에 쌍살벌들은 속수무책입니다. 남은 건 빈집뿐입니다. 피도 눈물도 없을 것 같지만 녀석들에게도 돌봐야 할 애벌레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애벌레가 많아져 가장 바쁠 때입니다. 입구에서는 늙은 일벌이 보초를 서고 있습니다. 사냥에서 돌아온 일벌들은 영양분을 교환합니다. 땅 속에 자리한 거대한 장수말벌 왕국. 무자비한 사냥도 다 애벌레들을 먹여 살리기 위한 것이죠.
애벌레들은 입으로 벽을 두들겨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먹이고 돌보고 일벌들은 훌륭한 베이비시터인 셈이죠. 애벌레들의 아우성에 장수말벌 사냥에 나섭니다. 공격 대상은 근처 털보말벌집. 일단 정찰병 한 마리가 상대방의 전세를 살핍니다. 정찰 도중에 잡힌 털보말벌 한 마리가 처참하게 당합니다. 장수말벌의 잔인한 선제 공격입니다. 이어지는 장수말벌들의 집단 공격. 털보말벌도 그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덤벼보지만 그야말로 바람 앞에 촛불 같습니다. 이번 전투의 패배는 다음 세대의 전멸을 뜻합니다. 털보말벌은 죽을 각오를 하고 덤벼듭니다. 수적인 우세를 보이고 있는 털보말벌. 이번에는 장수말벌의 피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도 안 돼서 전투는 끝이 났습니다. 털보말벌의 전멸. 1년 동안 키워왔던 털보말벌의 왕국은 끝내 무너졌습니다.
콩! 나 이거 하러 갈 거야.
치열했던 순간을 말해주는 참혹한 현장들. 털보말벌의 미래가 사라졌습니다.
잘 가.
장수말벌의 공격에서 용케 살아남은 쌍살벌집. 집의 재건을 위해 일벌들은 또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무법자 장수말벌도 어쩔 수 없었던 끈질긴 생명들. 먹고 먹히는 싸움은 매년 계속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살아남아 다음 세대를 이어나갈 것입니다.